찬송가 사백오 장, 사백오 장 찬양드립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주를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 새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에 감사하게 하시고 모든 만남에 사랑이 있게 하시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새학기를 준비하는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좋은 만남과 교제 가운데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알고 믿는 바대로 삶으로 살아가도록 용기와 의지를 갖고 갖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이게 힘쓰는 교회 되게 하시고 흩어져 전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교회를 통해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시고 더욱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휴가 중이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과 모든 일정 가운데 성령님 동행하시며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이 기준이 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말씀 속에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도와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말씀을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담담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를 일으킨즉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므로 크게 분노하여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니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 곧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과 낫을 피하여 한 대와 두 대와 반 대를 양육하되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아니 여자를 보아 그 입에서 토한
함께, 함께 읽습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어, 어떤 전쟁에서 가장 치열한 전투는 어떨 때일까요? 그것은 바로 패배를 앞둔 군대가 마지막으로 온 힘을 다 끌어모아서 최후의 일전을 치를 때가 가장 치열한 순간일 것입니다. 실제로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이 패망 직전에 벌인 전투가 있었는데 벌지에서 있던 벌지 전투인데, 독일군이 이미 패배가 확실해졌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번 희망을 걸고서 온 전력을 다 모아서 전투를 이제 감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결과는 오히려 더 큰 피해를 입게 되고 완전히 무너지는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사탄의 모습이 바로 어, 그러합니다.
오늘 계시록 십이 장은 사탄이 교회를 향해 마지막 발악을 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이미 승리하셨지만 사탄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서는 끝까지 교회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공격들이 결국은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이 붉은 용으로 표현된 사탄의 세 번의 공격과 또한 실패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는 한 여자와 아이에 대한 붉은 용의 핍박과 실패입니다. 태양을 입고 발 아래 달이 있고 머리에 통이 오는 그런 것들은 구약교회가 이제 그리스도가 올 것을 대망하면서 죄로 인한 고통 가운데 신음하며 애타게 부르짖었던 그런 모습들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붉은 용이 여자, 여자가 아이를 해산하면 삼키기 위해서 그 여자 앞에서 삼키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사탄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구속사역을 완수하고 사탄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게 될 그 그리스도를 사전에 제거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는 것을 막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그 영원전부터 세워져 있는 인류의 구원 계획을 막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한 시도들은 처음부터 일찍부터 이제 시작됐는데, 구약시대에 가인이 아벨을 살해한 것이나 애굽왕 바로가 히브리 남자아이를 다 죽이게 하는 것이나 이세벨의 딸 아달랴가 유다의 왕족의 혈통을 다 끊으려고 했던 것이나 또 하만이 유대인을 다 죽이려고 했던 것들을 통하여서 모두가 다 아이를 삼켜서 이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사전에 차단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인 것이죠. 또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헤롯이 영아들을 학살한 것, 또 이제 안 되니까 사단이 자신이 예수를 직접 시험하여서 넘어뜨리려고 했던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여자가 난 아이를 삼키려고 했던 사탄의 시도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탄의 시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모든 것이 성취된 것처럼, 사단이 이긴 것처럼 그렇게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사단의 그런 모든 시도는 결국은 실패하게 된 것이죠. 오 절에 보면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못 박아 죽임으로 인류에 대한 구속 계획을 다 없애버렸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사탄의 계획은 예수님께서 오히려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탄의 모든 것들이 실패하게 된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성취된 것이죠. 이것이 참으로 놀라운 반전이고 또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지혜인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된 것이죠. 두 번째로는 하늘의 전쟁에서 사단이 패배하여서 땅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이 두 번째 부분은 사탄이 왜 한 여자의 아들을 그렇게 삼키려고 하고 왜 교회를 그렇게 박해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내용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칠 절에 보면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용 곧 사탄은 악한 천사들의 무리의 우두머리로서 자기 세력을 이끌고 선한 천사인 미가엘과 또한 미가엘의 사자들과 더불어 이제 싸우다가 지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하늘에서 이제 있을 곳을 찾지 못하고 입지를 잃어서 땅으로 쫓겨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영적인 일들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여전히 영적인 세계가 존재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다양한 형태로 여러 곳에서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 성도를 핍박하는 것도 영적 전쟁의 한 형태인 것입니다. 사탄은 수많은 악한 영을 부리면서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있는 것이죠. 갑자기 어떤 경우는 멀쩡한 사람이 귀신에 들리기도 하고 또 사람의 안에 있는 죄의 본성들을 막 부추겨서 교만하게 또 이기적으로 변하게 만들고 탐욕을 부리게 만들고 때론 쾌락에 빠져서 타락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는 전쟁이나 혼란이나 무질서나 범죄를 통해서 사탄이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회나 국가나 세계 곳곳에 사단의 이런 광대한 세력들이 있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그것들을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사탄의 공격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십일 절에 보니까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성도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사탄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물론 미가엘이 전투에서 이겼고 그로 말미암아 사탄이 하늘에서 쫓겨나서 더 이상 성도들을 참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미가엘이 사탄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결국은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어, 이기시고 또 하늘로 승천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도들의 승리의 근원도 역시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또한 부활 승천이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지배권과 통치권을 다 잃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즉 오늘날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승리할 수 있고 그 믿음으로 사탄을 대적하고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탄은 끈질기게 교회를 공격하게 됩니다. 사탄이 하늘에서 쫓겨나서 하늘에는 큰 기쁨이 있었는데 땅에는 화로다 막 이렇게 나오는 거죠. 십이 절 보면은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땅에는 사탄으로 말미암아 극심한 어떤 핍박과 환난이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탄이 하늘에서 전쟁에서 지고 이 땅에 쫓겨났고 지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 사역을 방해하려고 했지만 또 실패하고, 그러자 이제는 남아있는 여자 곧 교회를 핍박을 하게 됩니다. 십삼 절 보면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요한복음에도 주님은 성도들이 받을 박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 있죠. 요한복음 십오 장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나를 먼저 미워하는 줄 알아라. 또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주님께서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박해받는 것은 결국 주님께 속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즉 그리스도인이기에 박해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받아서 슬프고 어렵고 아프고 힘들기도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아, 내가 주님께 속해 있는 자구나 라는 그런 감사한 마음을 또한 가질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런 핍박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하면 결국 영원한 승리의 잔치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런 와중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사탄의 공격을 피하도록 독수리 날개를 보내주셔서 또 광야로 간다, 이런 표현들이 나와 있는데요. 십사 절 보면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고 또 물도 없고 척박한 곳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에 있어서 광야라는 곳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장소인 것이죠. 또한 거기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최고의 피난처인 곳입니다. 또한 땅에 입을 열어서 물에 떠내려 가려고 가게 하려는 그런 사탄의 공격을 또한 막아주시기도 합니다. 십오 절 보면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무자비하게 우리를 삼켜버리려고 하는 그런 사탄의 공격에도 하나님은 교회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세상의 유행이나 잘못된 가치관이나 어떤 물질이나 명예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는 이런 세상의 물결 가운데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리하여서 결국 사단의 모든 그 공격들은 결국은 실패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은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최후의 발악을 하게 됩니다. 극심한 핍박을 통해서 또한 교묘한 관계를 통해서 때론 거짓 복음으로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입니다. 장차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되면 사탄은 이 땅에서도 쫓겨나게 되고 그를 위하여서 예비된 영원한 불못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 교회와 성도는 비록 현재 이 세상에서는 사탄과 세상의 무로부터 박해를 받을 수도 있지만 마지막엔 결국 최후 승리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끝까지 인내하며 이미 주님께서 승리하셨음을 믿고 또 전신갑주를 입어 완전 무장하여서 사탄의 공격에 대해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삼백사십이 장 찬양드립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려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사탄의 끊임없는 공격에도 불구하고 이미 주님께서 십자가 부활로 승리하셨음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사탄을 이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어린 양의 보혈과 우리의 믿음의 증언으로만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날마다 보혈로 덮어 주옵시고 영적 전신갑주로 무장하게 하셔서 어떤 시험과 공격에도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한다 할지라도 주님께 속한 자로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인내하며 소망 가운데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독수리 날개로 덮어 주옵시고 세상의 거친 물결로부터 지켜주시어서 결국 최후 승리의 영광에 동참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드린 예물 하나님 받아 주옵시고 영혼들 구원 위해서 하나님 나라 위해서 온전히 사용하여 주옵소서. 드린 손길들에게 복을 주옵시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며 하나님 맡긴 사명 잘 감당하도록 기도하시고 교회 학교 믿음 후대가 영적으로 양적으로 부흥되도록 어, 대입을 앞둔 자녀들 또 새학기를 준비하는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휴가 중에 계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채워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넉넉히 이기게 도와주시옵시고 날마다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